오늘 말씀은 신명기 5장 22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5장 22절부터의 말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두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시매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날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무릇 육신을 가진 자가 우리처럼 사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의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섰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로 이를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삶을 얻고 복을 얻어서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또 그 1세대들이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은 광경을 설명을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 불과 천둥과 구름과 이 모든 것들이 호렙산에서 이렇게 쌓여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위엄과 영광을 봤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건 아닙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이들은 떨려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이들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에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감당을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조차도 우리는 두려워서 그리고 감히 설 수 없기 때문에 당신 모세를 중재자로 세우니 당신께서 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우리에게 알려주소서. 그럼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위임을 했다는 겁니다. 왜? 이 피조물이 창조주이신 하나님 앞에 서니 감히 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 하나님하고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았다, 아빠 아빠 하면서 이렇게 하라 그러는데, 이게 피조물이 지금 창조주 앞에 지금 함부로 쓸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누구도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왜? 하나님 앞에 서면은 이게 다 드러납니다. 죄악된 모습들이 드러나고 감히 쓸 수 없다는 것을 쫙 드러나는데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기 지성소의 커튼이 찢어지고 정말 평화의 제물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게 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마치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가지고 우리 대신 모든 것을 담당하신 것처럼 모세에게 위임을 합니다. 근데 모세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다 하고 하나님께서도 그걸 옳게 봤다 그래서 이제 모세를 훈련시키고 말씀을 다 주셔가지고 이 백성들에게 주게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결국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금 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우상 숭배하는 바람에 모든 것이 다 엎어진 걸 봅니다. 그래서 몇천 명이 다 죽은 후에 다시 한번 언약을 세우는 그 사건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second generation에게 얘기하는 게 뭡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러면 너희들이 그 땅에서, 약속하신 땅에서 장구하게 살 수 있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게 베드로가 그렇게 딱 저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밤새도록 우리가 고생했지만 얻은 건 없습니다. 근데 말씀에 의지해서 던지겠습니다 하고 물고기가 많이 잡혔을 때 베드로의 첫 반응이 뭐였습니까? 죄인이로소이다. 내 앞에 감당을 못하겠어요. 이 반응이 바로 맞는 반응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셨다는 것, 그걸 저희들이 듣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믿음을 보여주셔서 우리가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집니다. 그리고 고백할 때 감히 그 앞에 내가 설 수 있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우주 용서를 받았다는 그 죄인의 그 용서를 받았다는 그 하나가 얼마나 우리를 크게 누르는지 모릅니다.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감당을 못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른 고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빚을 진 것처럼 주세요 주세요. 마치 하나님이 나의 종처럼 뒤바뀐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 하나하나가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주 하나님 앞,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 두려워한다는 건 무서워서 떠는 것이 아니라 정말 존경하는가, 하나님의 어떤 분인 것을 알고 정말 창조주 앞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이걸 하루 매일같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신 산상수훈에 있는 그 마태복음 5장의 1절부터의 말씀 정말 중요합니다. 그건 하늘나라의 시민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을 알려주신 말씀입니다. 그 산상수훈에서 팔복의 말씀 첫 번째가 뭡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이 죄인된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의 모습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영적인 파산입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나갈 수밖에 없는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매일같이 여러분 산상수훈의 그 팔복을 매일같이 한번 repeat 하시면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모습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현재의 복을 주셔 천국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복에서 첫 번째와 마지막은 현재의 복을 허락하셨고 나머지는 다 미래형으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자, 애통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온유한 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이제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을 받을 것이라고 얘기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께 볼 것이라고 얘기하고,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것은 정말 상이 크다 그러면서 천국이 바로 너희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심령이 가난해진 것은 결국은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그 길까지 가는 겁니다. 그런 걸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훈련받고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라 그럽니다. 지난 주일날 말씀을 드렸죠. 그 Good Morning Miss Dove라는 그 영화에서 그 얘기한 그분의 좌우명이라고 할 거야. 이 얘기가 뭡니까? Right is right, wrong is wrong. 여러분, 죄악된 것은 죄악입니다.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 죄악된 것 속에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회개하는 겁니다. 돌아서는 겁니다. 죄악된 거룩하지 못한 그 삶에서 돌아서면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 율법과 이 복음을 헷갈리게 하지 마십시오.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 올무를 지게 합니다. 이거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지만 진정한 복음을 지닌 자는 이 율법이 올무가 되지 않고 기쁨이 됩니다. 정말 원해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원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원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원해서 하나님 앞에 봉사를 합니다. 뭐가 법이 있어가지고 너 이거 안 하면 벌 받아, 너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님 우리를 몰고 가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말씀, 죄의 종이 되지 않고 이제는 의의 종이 돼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 주신 명령을 내가 어떻게 하면 그걸 기뻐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동기를 보십니다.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 아들에게 야, 포도원 가서 일해라 했더니 하나 아들은 예 해놓고는 안 갔습니다. 다른 아들은 에이 싫어요 해놓고는 가서 했습니다. 자, 이거를 정말 저희들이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 예 앞에서는 하는 척하고 뒤에서는 엉뚱한 짓. 이게 심령이 가난한 게 아닙니다. 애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유한 것도 아니고 의의 지혜로 해서 목마른 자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니요, 싫어요. 하나님 말씀 너무 싫어요. 근데 생각해보니 내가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죄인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정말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죄인이었는데 생각하는 것마다 다 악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생각하는 건 다 악한 생각밖에 안 납니다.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저 욕이나 하고 비평할 줄 알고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이 언론이 매일같이 이제 브리핑하는 <laughs> 뉴스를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는 좀 보기가 좀 힘들 정도로 어떻게 그렇게 싸우는지 참 엄청 싸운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그 정도인가? 트럼프 대통령도 정말 측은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야, 그 매일같이 자기 한 얘기를 이렇게 하고 또 기자들 반박 들어가면서 이 다 뭐냐면은 당신 잘못한 거 아니요. 잘못한 거 인정하시오. 이제 그 얘기입니다. 잘못 안 했다는 거, 잘했다는 겁니다. 뭐 기자들도 계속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반박하면 너희들은 페이크 뉴스다. 다 가짜 뉴스다. 이렇게 다 얘기합니다. 이게 서로 평행선 같습니다. 이게 좀 어떻게 해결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셔야지 미국 땅이 온전히 돌아왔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심령이 가난해지고 전부 다 자기가 잘했다고 당신 잘못한 거 아니요. 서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기 시작하면 이게 어디로 가겠습니까? 진정한 평화가 없습니다.
이 하나하나가 정말 안타까운 심정으로 믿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이 황무한 땅, 이 저주받은 땅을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길 바란다는 놀라운 우리의 영적 각성의 고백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복음을 지닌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로 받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놀라운 은혜의 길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하루하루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내가 받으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을 내가 지금 마음속에 깊이 우러나서 하는 것인가, 아니면 혹이라도 이거 잘못하면은, 요거 하나 빼먹으면, 요거 하나 잘못하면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에이 그러면서 자기가 억지로 하는 것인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시기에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들이 약속의 땅을 정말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나하나 정말 이끌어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받은 은혜가 큽니다. 정말 그 죄악의 모든 것에서 용서함을 받고 이제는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으셔서 친구라고 우리가 부르며 아래 것을 아뢰입니다. 정말 주님, 우리가 바운더리를 온전히 잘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우리도 싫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도 기뻐해서 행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복음을 지닌 자, 정말 복음을 전하는 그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라는 그 고백들이 온 세상에 일으켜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